나무 사이로 보이는 저 탑이 바로 Chaukhandi Stupa, 영불탑이라고도 합니다. 바로 부처가 이곳에서 함께 수행했던 5명의 제자를 만나서 녹야원으로 가서 최초로 설법을 했는데 바로 그 장소를 기념해서 세운 탑이라고 합니다. 전하는 바에 의하면 아쇼카 왕 때 세워졌다고 하지만 명확한 건 아니고요. 다만 그동안의 어떤 여러 조사와 연구 성과에 의하면 기본적으로 이 탑은 아쇼카 왕 때 세워진 탑의 양식보다는 굽타 시기의 어떤 탑의 양식을 취하고 있어서 대략적으로 4, 6세기에 처음 건립된 걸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탑을 발굴하는 과정에서 굽타 시대의 어떤 고전적인 양식의 불상들이 많이 출토되었다고도 합니다. 지금 탑의 뒤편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입구 쪽이 반대쪽에 있기 때문에 뒤편인데요. 보시면 이와 같이 무너져서 훼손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벽돌과 흙이 함께 쌓여져 있고요. 일부 이제 원래 모습으로 추정 복원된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벽돌과 흙이 함께 쌓여져 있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오르내린 흔적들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흙 구덩이 안에, 흙더미 안에 이와 같이 벽돌이 쌓여져 있습니다. 탑 심부의 아랫부분이고요. 그 윗부분은 이제 팔각형의 어떤 구조물이 올라가 있는데, 이 탑신은 처음에 조성이 됐고, 위에 있는 팔각형의 구조물은 무굴 제국 때 탑 위에 새롭게 조성된 그런 구조물입니다. 탑 주변인데요. 아주 넓게 정원처럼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산책하면서 이 탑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탑의 아랫부분에 보면 이와 같이 계단식으로 또는 감실처럼 뭔가 이렇게 구조물이 구조화되어 있죠. 명확하게 어떤 용도나 기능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래쪽에 이와 같이 계단이 몇 군데 마련되어 있고요. 또 여러 개의 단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높게 벽돌을 쌓아서 단을 구성을 했습니다. 하나의 층이 단을 이룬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탑의 위쪽에 올라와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단 부분인데 아래쪽은 난간이나 탁자 형태로 보시는 것처럼 벽돌을 돌출시키어서 구성을 했고, 그 이외에 여러 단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면서 들여쌓기로 구성을 했고, 다시 직각으로 벽돌을 쌓아 올려서 하나의 단을 상당히 높게 구성을 했습니다. 원래의 모습은 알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한 구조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음에도 각 면이 조금씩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원래의 모습인지 후대에 변형된 모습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죠. 각 면마다 사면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쪽 부분은 붕괴가 많이 돼서 훼손된 건지 아니면 원래 이렇게 어떤 단을 구성해서 여러 개의 어떤 사원이 단으로 구성된, 그러니까 계단식 사원 구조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주 오래된 이 Chaukhandi 스투파의 모습을 보면 마치 하나의 작은 산처럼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벽돌 구조물이 노출이 되어 있는데요. 많은 벽돌을 쌓아서 단처럼 쭉 올라가면서 구성이 되어 있음을 알 수 있고, 중간중간에 작은 감실 내지는 또는 작은 방 또는 작은 사원처럼 이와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훼손되어서 명확한 모습은 현재 알 수 없죠. 어쨌든 상당히 큰 탑이었고, 그 탑의 어떤 탑신 자체를 여러 단으로 구성했고, 그 단을 구성하는 각각의 단마다 계단식 사원이나 또는 불상을 별도로 모시는 감실 같은 걸 마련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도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의 큰 탑이자 또는 여러 사원이 계단식으로 구성된 그런 구조물로 구성이 되어 있지 않았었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규모가 크다는 걸 알 수 있고, 또 많은 어마어마한 양의 벽돌을 구워서 이 탑을 구성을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탑이자 구조물이자 사원이자 불당이자 이게 다양한 어떤 용도와 기능을 가진 그런 아주 큰 조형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군데군데 다양한 기능의 어떤 공간들이 함께 공존했던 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단한 규모의 벽돌 구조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